흠, 곧 단풍도 들고 가을이 오고 있는데 가족 여행이나 한번 가볼까? 어디로 가야 하지?
부장님 뭘 이렇게 열심히 검색하고 계세요?
이제 가을이니까 가족 여행을 가볼까 하는데 어디로 갈지 고민이 돼서.
아하.
아하, 둘이 추천해 줄 수 있나?
부장님의 선택을 받을 사람 바로 나야.
대리님, 배틀에는 직급이 없습니다.
부장님, 목포 어떠세요? 바다도 볼 수 있고 해상 케이블카가 그렇게 낭만적이래요. 게다가 제철 수산물 맛집이 얼마나 많은지.
아니요, 부장님. 역시 가족여행은 목포보다 서천이죠. 서천에는 엄청 큰 수산물 특화시장이 있는데 지역 어민들이 수산물을 직접 잡아서 판매하기 때문에 굉장히 싱싱하고 넙치, 도미, 전어, 주꾸미, 꼴뚜기, 갑오징어 등등 종류도 다양해요. 활어뿐만 아니라 멸치, 꽃새우와 같은 건어물과 맛있는 젓갈류도 있으니 수산물 구경하다 하루가 다 가요.
수산시장은 어디에나 있는 거 아니야? 목포의 명물, 꽃게장 비빔밥을 아시나요? 꽃게의 살만 발라내서 양념과 함께 비벼 먹으면 어 얼마나 맛있는지. 점심엔 간단하게 비빔밥을 먹었다면 저녁에는 바다를 보며 뜨끈하게 먹는 낙지 연포탕이 어떠실까요? 수산물의 진미와 정취를 제대로 느낄 수 있답니다.
아니죠, 아니죠. 대리님, 팀장님, 웅어라고 들어보셨나요? 익숙한 이름은 아니지만 서천에 가면 무조건 먹어야 합니다. 뼈째 썰어먹는 회는 고소하고 양념에 묻힌 회무침은 매콤새콤한 것이 얼마나 맛있는데요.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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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승부의 승자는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 그래, 이번 주말은 수산물 여행이다. 여보, 이번 주말엔 수산물 먹방 어때?